저는 을지병원 족부정형외과의 양기원입니다. 정형외과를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족부만 보기 때문에 이제 당뇨발 환자를 거의 20년 넘게 많이 봐왔기 때문에 당뇨발 환자들 걱정이 많으신데 거기에 좀 저희가 조언해 드리고자 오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보통 이제 당뇨발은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좀 달라요. 봄이나 가을에는 좀 괜찮으시다가 여름이나 겨울 되면은 또 당뇨 환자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보통 이제 일주일에 한 5명에서 10명은 꼭 와요, 저희 외래에. 예. 당뇨발 환자가 와가지고 당뇨가 오래되고 이제 발에 상처 같은 거 나고 그러면은 되게 걱정이 많으시거든요. 뭐 문제가 있으면은 빨리 병원에 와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느냐, 약간 그런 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당뇨발은 이제 문제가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은 발가락이나 아니면 발을 절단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환자분이 이제 삶의 질이 확 떨어지고 여러 가지 정신적인 문제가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나빠지는 거는 하루 이틀 만에 나빠지고 좋아지는 거는 1, 2주가 걸려서 또 치료하고 입원해서 뭐 항생제 주사도 맞고 씻어내고 복잡한 아주 긴 이런 치료 기간이 필요합니다. 빨리 발견해서 조금 할 때 빨리 치료하면은 발도 살릴 수 있고 치료도 잘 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당뇨가 오래되고 상처가 나면은 금방금방 안 좋아지는데 이게 낫는 거는 되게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주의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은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상처가 있고 발이 붓고 그 다음에 냄새가 나고 진물이 나고 발이 벌게지고, 이제 이것 중에 하나나 두 개라도 있으면은 무조건 빨리 오셔가지고 의사 선생님을 봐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발에 조그만 데서 생기는 염증인데, 당뇨가 오래된 환자는 조그만 상처만 생기더라도 하루나 이틀 만에 발 전체에 다 퍼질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합니다. 당뇨가 오래되면은 상처가 나고 그래도 발이 안 아플 수가 있어요. 아픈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빨리 오셔서 치료를 받으셔야지 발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염증이 퍼지고 그러면은 발가락을 잃을 수도 있고 잘못하다가는 발목까지 전체를 다 잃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아프지 않더라도 그런 염증을 치료를 하고 발을 이제 빨리 살릴 수 있게 해야지 당뇨발 환자인 경우에는 꼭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제 염증이 좀 더 오래되면은 특히 이제 발가락 사이에 이렇게 아주 고름 같은 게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빨리 저희가 배농을 시키고 염증을 빨리 빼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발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프지 않다고 해가지고 병원에 안 오는 게 아니라 빨리 오셔야지 발가락도 살릴 수 있고 발도 살릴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예. 오늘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당뇨가 뭐 10년 정도 오래되면은 다들 이제 당뇨 발 걱정을 한 번씩 하시거든요. 이제 상처가 나서 내가 발가락을 자르지 않을까, 내가 뭐 발을 자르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네다섯 가지 중에 한두 가지만 있으면은 빨리 방문을 하시면은 발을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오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